얼마 전 북한이 최신형 군함인 5,000톤급 구축함 최현함을 공개했습니다. 북한 해군 역사상 가장 큰 군함으로 그 존재는 작년 12월에 알려졌지만 그 실체는 베일 속에 가려져 있었죠. 그 실체를 보인 최현함은 다름 아닌 북한판 이지스함이었는데요. 북한 매체는 북한군 창건 기념일이던 지난 25일 남포조선소에서 신형 구축함 진수기념식이 열렸고 여기에 김정은이 참석했다고 보도했습니다. 김정은은 최현함이 내년도 초에 해군의 인도대 작전에 들어갈 것이라고 예고했습니다. 북한 측은 최현함을 가장 강력한 무장을 갖춘 5,000톤급 구축함이라고 언급하며 평양 방공망 강화와 해군력 현대화를 목표로 최현함을 건조해왔다고 밝혔습니다. 1,500톤의 압록급 등 기존 북한 해군 주력함보다 3배 이상 큰 규모로 함대지 함대공 미사일 탑재가 가능할 것으로 보이는 상황. 최현함은 이지스함의 역할을 수행하는 만큼 일단 평양 방공망 보강이 1차적 목적이라고 합니다. 남포 앞바다에 배치 시 최대 사거리 150km급 대공미사일로 평양과 수도권 전체를 방어할 수 있다는 분석. 그런데 북한은 곧바로 그와 상반되는 행적을 보였습니다. 진수 불과 사흘 만에 대놓고 미사일 시험 발사에 나섰던 것입니다. 이를 지켜본 김정은 역시도 공세적 방어체계를 입에 담는가 하면 최현함을 위시한 원양함대를 만들겠다고 언급했고요. 이들은 최현함을 방어적으로 사용할 생각이 전혀 없는 겁니다. 더군다나 성능에도 제법 자신이 있는 모양입니다. 실제로 이들이 주장하는 성능이 진짜라면 한국 입장에서는 서해 방어가 상당히 까다로워집니다. 일단 북한이 대체 어디서 이지스함을 만들 기술을 얻었느냐 하는 의문이 생깁니다. 이지스함의 핵심은 초고성능 레이더를 바탕으로 통합방공 전투 능력을 제공하는 이지스 시스템입니다. 이 기술의 원조는 미국이고 다른 나라들은 미국으로부터 이지스 시스템을 도입받거나 자체적인 기술 개발로 이지스 시스템을 카피하고 있는 실정입니다. 한국의 경우는 이지스 시스템을 도입받아 쓰다가 지금은 단계적으로 국산화를 해내고 있는 단계입니다. 한국이 이 정도 수준에 머물러 있는데 북한이 관련 기술을 개발해냈을 리 만무하죠. 현재 가장 의심되는 가설은 북한이 파병에 대한 대가로 러시아한테서 관련 기술을 이전받았다는 것과 북한이 한국의 이지스 시스템 기술을 해킹으로 빼냈다는 것의 두 가지입니다. 어느 쪽이든 큰 걱정이 아닐 수 없는데요. 다행히 관련 정보를 분석하던 전문가들 사이에서 진실은 둘 중 어느 것도 아니라는 관측이 나왔습니다. 애시당초 북한한테 제대로 된 기술이 없다는 겁니다. 그 근거는 허무하게도 북한이 공식적으로 공개한 영상에서 전부 포착되었는데요. 자세한 내용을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이번에 공개된 최현급은 해군이 낙후된 것으로 유명한 북한이 최초로 위상배열 레이더와 수직 발사대 시스템을 장착해 구축함급 무장 능력을 갖춘 함선입니다.
만재 배수량은 5,000톤 이상으로 추정되며 함교 위, 마스트 아래에 사면 고정 위상 배열 레이더가 탑재되는 구조인데요. 이 위상 배열 레이더와 역이 통합된 전투 통제 체계가 일반적인 이지스 시스템의 핵심입니다. 최현급의 사면 고정 위상 배열 레이더는 위아래로 길쭉한 직사각형 평판형으로 레이더 탑재 위치는 함교 위쪽인데 이는 러시아 해군이 주로 사용하는 방식이기 때문에 어드미럴 고르시코프급 호위함이 쓰는 사면 배열 A4 레이더인 5P20K를 직도입 혹은 복제한 물건으로 추정되고 있었습니다. 이외에 정체불명의 사격 통제 레이더도 2개 장착되어 있는데 이 역시 러시아제로 여겨지고 있죠. 마스트에는 362식 레이더의 파생형으로 추정되는 2차원 대공 대수상 탐색 레이더 및 항해용 레이더가 탑재되어 있습니다. 함미 측에는 비행갑판이 있으나 헬기 격납고를 포기했으므로 실질적으로 무인기만 운용이 가능합니다. 후방 선체에도 VLS를 상당수 적재하여 총 74셀의 VLS를 탑재한 과무장함으로 북한 측의 선전에 의하면 여러 대공 및 대함대지 순항미사일과 더불어 전술탄도탄, 극초음속 미사일 등의 대형 미사일도 탑재된다고 합니다. 실제로 진수 당시 같이 전시해놓은 무장들이 있었으며 진수 직후 실사격 실험에서 여러 무장이 확인되기도 했는데요. 금성 3과 유사한 대함미사일, 별지 계열 대공 미사일, 화살 계열 순항미사일, KN-23 파생형으로 보이는 탄도미사일 등이 있었습니다. 이는 다량의 대형함 확보가 불가능하니 함선의 여러 무기체계를 구겨넣는 전통적인 공산권 해군의 설계 사상이죠. 함포는 독자적으로 설계된 포방패를 적용한 오토멜라라 127mm 함포의 카피품으로 보이며 대연구 바로 뒤쪽에는 판치르 ME의 카피로 보이는 시위즈 체계가 탑재된 것도 특징입니다. 이를 총합한 최현함의 성능은 객관적으로 따졌을 때 엄청나게 좋다고는 하기 애매한 수준인데 문제가 되는 점은 북한이 어떻게 이렇게 갑자기 기술 수준을 높일 수 있었느냐 하는 것입니다. 북한이 지금까지 운용해온 수상함은 1500에서 1800톤 수준에 불과했습니다. 이와 관련해 또 해킹 의혹이 불거질 수밖에 없었죠. 최현함은 2010년대 중 후반부터 전력화하고 수출까지 했던 우리 함정과 플랫폼이 유사합니다. 조선업체들도 이 당시 북한의 집중적인 해킹 공격을 받았습니다. 또한 북한의 무기 베끼기는 어제 오늘의 일이 아닙니다. 세계 최고 무인기인 글로벌 호크, 리퍼의 복제품을 만들어 공공연하게 과시까지 하고 있는 것이 북한입니다. 업체들은 아직까지 핵심 자료를 탈취당한 적은 없다는 입장이지만 한국 입장에선 불안한 것이 사실입니다. 불행 중 다행인 것은 북한 기술의 출처가 한국은 아닐 가능성이 높다는 점. 앞서 언급한 레이더도 그렇고 여러 지점에서 한국보다는 러시아 기술의 흔적을 찾을 수 있었기 때문입니다. 북한이 주장한 극초음속 순항 미사일은 그 형태상 러시아 극초음속 미사일 지르콘과 형태가 비슷합니다. 또한 위상 배열 레이더도 러시아 카라쿠르트급 함정과 유사했고 대공미사일과 대공포는 러시아제 판치르를 복제한 수준이었습니다.
만약 북한이 기술을 얻은 출처가 러시아라면 아마도 우크라이나 파병에 대한 대가였을 것으로 여겨지고 있습니다. 얼마 전 북한과 러시아 양국은 공식적으로 북한의 파병 사실을 인정했던 바 있습니다. 모르는 사람이 없는 사실인데도 북한은 주민들한테 이를 감추기 위해 내부에서 여론전을 펼치기까지 했습니다. 결국엔 이렇게 인정할 것이면서 말입니다. 북한의 파병 내용을 우리 측 국정원이 파악한 바에 따르면 두 차례에 걸쳐 약 1만 5천 명의 북한군이 러시아에 파병되었으며 사상자는 4,700여 명에 달한다고 합니다. 3명 중 1명꼴로 갈려나간 셈인데 부상만 입고 살아남은 경우에도 본국으로 환송된 다음 격리 수용 처분을 받은 상태라고 합니다. 북한은 이만한 희생의 대가로 러시아로부터 나름의 보상을 챙겼습니다. 최현함이 발사하는 장면을 선보인 무기들은 확실히 러시아의 지원을 얻은 것들이 맞다고 여겨지고 최현함 자체도 러시아의 도움으로 만들어졌을 수 있습니다. 북한이 순항미사일의 핵탄두 탑재가 가능하다고 주장해온 만큼 최현함이 전력화할 경우엔 한국에게 상당한 위협이 될 거란 우려가 나옵니다. 다만 일각에선 이지스함의 구색만 갖췄을 뿐 수백 개의 표적을 동시에 추적하는 핵심 통제 시스템까진 제대로 보유하지 못해 해상 미사일 바지선에 그칠 거란 지적도 있습니다. 북한 전문 매체 38노스는 최현함을 끌고 가는 예인선 두 대가 포착된 위성사진을 공개하며 엔진에 문제가 있을 가능성을 제기했습니다. 이에 따르면 25일 남포조선소에서 진수기념식을 가졌던 최현함은 사흘 뒤 다시 드라이독 쪽으로 옮겨졌습니다. 이 과정에서 예인선 두 척도 동원됐는데 이는 구축함의 자체 추진 기능이 없다는 것을 보여주는 것일 수 있다고 38노스는 전했습니다. 그러면서 북한이 공개한 진수식의 사진과 영상에서도 최현함이 계류장을 벗어나지 않은 채 가만히 있었다고 짚었습니다. 그리고 북한이 공개한 사진 등을 분석한 결과 이러한 가설이 사실일 것으로 여겨진다고 합니다. 북한이 미사일 발사 장면을 자랑스레 항공 촬영해서 공개한 사진이 있는데요. 언뜻 보면 신형함과 미사일이 동시에 그럴듯하게 찍힌 사진 같지만 실은 치명적인 결함도 버젓이 찍혀 있었습니다. 사진을 보면 함교 후방에 네모나게 뻥 뚫린 구멍이 있습니다. 위치상 이 구멍은 100% 연돌인데요. 그러니까 엔진 배기가스를 배출하는 굴뚝이라는 것입니다. 그 말은 연돌 안을 보면 동력계통 기관이 어느 정도 보여야 한다는 것이죠. 그런데 이 사진에는 연돌 안쪽으로 매우 깊은 위치까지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엔진룸이 비었다는 강력한 증거로 북한이 엔진 없이 진수식을 했다는 강력한 증거였습니다. 실제로 이 정도 대형함에 탑재될 만한 엔진은 북한같이 국제 제재를 받는 나라에서 구하는 것이 몹시 어렵습니다. 당연히 자체 개발은 어림도 없죠. 다른 기술들처럼 러시아한테 받아오려 했겠지만 문제는 러시아도 전쟁으로 인해 국제 제재를 받고 있었단 겁니다. 결국 엔진 확보를 하지 못한 채 동력이 없는 배를 과시하기 위한 진수식을 열었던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 결함이 발견된 사진에선 또 다른 어이없는 문제점을 찾아낼 수 있었습니다. 최현함 공개 이후 한국에서 가장 우려가 터져나왔던 점은 최현함의 VLS가 잔뜩 탑재됐다는 사실이었습니다.
미사일 발사 능력을 갖추게 되면 아무리 북한이 만들어서 성능이 의심스러운 전투함일지라도 전과는 비교할 수 없는 부담이 되게 마련입니다. 그런데 잘 보니 VLS가 제대로 된 물건이 아니라는 정황이 드러났습니다. 아까 그 사진을 다시 보면 이들이 또 다른 미사일을 발사했던 함수 쪽 VLS의 특이한 모습이 보입니다. 발사한 자리가 열린 채로 닫히지 않고 방치되어 그 출입구가 검은 점으로 확인된다는 것입니다. 전투함에 들어가는 VLS는 무조건 뚜껑이 있어야 합니다. 일단 뚜껑이 있어야만 추진기의 압력을 100% 끌어낼 수 있을 뿐더러 바다의 습기로부터 내부의 미사일을 지킬 수 있습니다. 그리고 같은 이유로 사용한 VLS는 반드시 다시 뚜껑을 닫아야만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거기로 해수와 습기가 들어와서 옆에 있는 다른 미사일까지 못쓰게 만들 수 있기 때문이죠. 그런데 북한한테는 다시 닫을 수 있는 뚜껑의 기술이 없는 듯합니다. 그래서 발사 후 열린 상태 그대로 놔둔 것입니다. 미사일 발사 장면이 담긴 다른 사진을 볼까요? 여기선 미사일이 발사되며 뚜껑을 부수고 나오는 모습이 버젓이 찍혀 있습니다. 최현함의 VLS에 뚜껑이 없다는 확실한 증거입니다. 아마도 북한은 뚜껑을 다시 닫을 필요가 없는 지상용 수직 발사대를 그대로 배에 꽂아놓은 것으로 보입니다. 러시아로부터 제공받은 무장을 사용하려고는 하는데 정작 그걸 해상에서 사용하기 위한 기술은 없었던 것입니다. 이처럼 허점을 많이 드러내고 있다 보니 최현함에 대한 우려는 적어도 몇 년 뒤로는 미룰 수 있게 되었습니다. 최현함이 제대로 된 구축함으로 기능하기 위해선 북한이 엔진과 VLS를 확보할 만큼의 시간이 들 것입니다. 이번 진수식으로 한국은 일부 오래된 전투함들이 최현함보다 성능이 뒤떨어지게 되어 큰 걱정이었는데요. 그것도 최현함이 멀쩡히 작동을 할 경우의 일입니다. 최현함의 성능적 하자가 드러나며 한국은 최소 몇 년 정도의 시간을 번 셈이 되었는데 오히려 최현함의 등장으로 신규 전투함 개발 사업은 더더욱 가속될 것으로 여겨지고 있습니다. 북한이 저런 전력을 가질지도 모른다는 사실이 한국의 국방력을 가장 많이 끌어올릴 수 있는 계기라고 할 수 있죠. 현재 한국은 신형 국산 구축함인 KDDX의 개발 사업을 시작하려는 상황인데 그렇잖아도 괴물 같은 스펙으로 예상되는 상황에서 최현함의 등장은 그 스펙을 더더욱 올려놓을 원동력으로 작용할 것으로 보입니다. 부디 한국이 북한은 상상도 못할 강력한 국산 구축함을 만들어 저들한테 진짜 방산기술력이 무엇인지 알려주면 좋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를, 다른 이야기도 궁금하시면 구독을 눌러주세요.